연습문제 오십구 번에 일 번을 보면, 자, 이의 십오는 A자리 정수이고 이의 십오 제곱은 최고 자릿수가 B일 때 A 빼기 B를 구하래. 자, 그러면 얘는 상용 로그를 취해서 이의 십오 제곱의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지. 그럼 십오 로그 자, 이가 되니까 십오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을 해서 계산을 하면은 얘는 사 점 오일오공이 된다는 얘기지. 즉 정수 부분이 사고 소수 부분이 영 점 오일오공이 되는 거야. 자, 정수 부분이 사니까 자릿수 따라서 자릿수 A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? 오가 된다는 얘기야. 자, 최고 자릿수 B를 구하려면 소수 영 점 오일오공을 갖고 풀어야 되는데 얘는 영 점 사칠칠일보다 크지. 자, 로그 사는 로그 이의 제곱이니까 이가 앞으로 나가니까 이 로그 이란 말이야. 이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이 돼서 얘는 영, 영 점 육공이공보단 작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영 점 육공이공보단 작다고. 육공이공보단 작다고. 즉 얘가 뭐야? 로그 삼이고 얘는 뭐야? 로그 사가 되니까 즉 얘는 로그 뭐가 된다고? 삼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앞에 있는 최고자리 숫자가 뭐다? 삼을 나타낸다. 따라서 b가 뭐가다? 삼이다. 내가 구하고 싶은 게 a 빼기 b가 되니까 오 빼기 삼은 이에서 답이 얼마다? 답이 이다.